야, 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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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제. 청포도랑 감자 하나 사도 되니? 응. 또 친구들이야. 감자 있으니까 랄라 치즈 버거. 야, 이쁘다, 테이블 매트. 미쳤다. 다 맛있는 거 많다. 여기 천국인 것 같아. 야, 우리 팬케이크 믹스 첫, 저거 일 인분짜리 저거 어때? 어, 어, 그치, 그치. 야, 그거 아, 야, 근데 우리 진짜 살 게 별거 없었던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? 밀폐가 안 되나? 완전 밀폐는 안 될 것 같은데? 개인적으로 이 접시 하나, 어, 개인적으로 이 접시 하나 추천하는데요. 왜요? 우리 예를 들어서 아, 좀 겹치나? 그런 제육볶음이라든지 오늘 같은 파채 불고기 같은 걸 해먹을 때 이런 데다가 올리면. 감사합니다. 빠른 컨펌. 야, 잠깐만. 여기도 수저, 수저젓가락 싼 게 있으면은, 야, 봐봐. 야, 이거 이천 원이야. 우리 이걸로 바꾸자, 얘도. 두 개 사도 돼? 어, 이거 어때? 네. 이거 지금 딱 세일해. 오천 원. 네. 두 개? 너무 예뻐. 넌 이거 사는 거 괜찮니? 응. 이거 민, 아! 야, 내가 딱 원했던 게 이 컬러, 이 컬러. 이거, 이거. 잠깐만요. 어, 우리. 야, 봐봐. 내가 이렇게 절약을 하고 있다고. 이거 하나만 더 사면 안 돼? 이게 우리 세 개 사면 육천 원밖에 안 해. 진짜 맛있다. 다이소 만세다, 다이소 만세.